국방FM 국민과 함께 국군과 함께를 듣고 계십니다. 국가유공자는 대한민국의 오늘을 있게 한 주인공들입니다. 유공자를 위한 보훈은 국가와 국민의 의무이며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한 소중한 사업입니다. 한 주간의 보훈사업을 살펴보는 보훈사업은 국가의 미래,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하두철 조직국장님을 연결하겠습니다. 하두철 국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네, 지난주 이 시간에 6.25 직후 우리나라를 도와준 서독 야전병원의 활약상을 소개해드리고 6.25 전쟁 의료지원국 숫자를 늘려야 한다, 이런 내용을 방송했었는데 국방부가 이에 대해서 공식적인 입장 발표가 있었죠.
네, 국방부가 6.25 전쟁 제68주년을 계기로 해서 독일을 6.25 전쟁 의료지원국에 포함시키기로 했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네.
이에 따라서 독일은 노르웨이, 덴마크, 스웨덴, 이탈리아, 인도에 이어서 여섯 번째로 의료지원국 명단에 이름을 올리게 됐습니다.
네.
국방부는 늦었지만 독일 의료지원단의 희생과 봉사정신을 역사의 일부로 영원히 기억할 필요가 있다고 판단해서 이렇게 추진하기로 했다고 그 취지를 설명했습니다.
네. 많이 늦었지만 정말 잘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런 결정을 하기까지 여러 가지 연구와 검토가 있었다고요?
네, 지난주에도 소개해드린 바와 같이 독일 6.25 전쟁 의료지원단은 80여 명 규모로 파견되어서 1954년 5월부터 59년 3월까지 환자 진료 30만여 명과 또 출산 지원 6천여 명, 그리고 의료진 양성 등의 활동을 펼쳤었는데요.
네.
이러한 독일 의료진 활동이 1953년 7월 정전협정 이후에 이루어졌다는 이유로 그동안 의료지원국에 포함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런 사실을 인지한 국방부가 올해 초 군사편찬연구소에 독일의 6.25 전쟁 의료지원 활동 역사를 온전히 복원하고 재평가하는 연구를 의뢰했고요. 지난 5월에는 독일 6.25 전쟁 의료지원 활동 재조명 세미나를 개최해서 독일을 의료지원국에 포함하는 문제를 공론화하고 유관기관과 관계학계의 의견을 수렴을 했습니다.
아, 네. 독일을 의료지원국에 포함하기로 최종 판단한 근거, 그리고 앞으로 조치해야 할 것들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도 함께 설명해 주시죠.
독일의 의료지원 활동이 정전 후에 이루어졌지만 전쟁 기간 중이던 1952년에 이미 지원할 의사를 저희들에게 전해왔었다는 점하고, 독일 의료지원단 임무가 전후 구호 사업이 아니라 유엔군 지원을 목표로 해서 유엔군 산하 의료기관으로 활동했다는 점, 그리고 기존 물자 지원국들도 정전 이후 활동을 포함해서 결정했다는 점 등이 종합적으로 고려가 되어서 독일을 의료지원국에 포함시키기로 한 것입니다.
네. 네. 네.
독일이 의료지원국에 포함되지 않은 상태도 우리 정부는 이미 독일 의료지원 활동에 대해서 여러 가지 예우를 해왔었는데요. 문재인 대통령은 지난해 7월 독일 방문했을 때 독일 6.25 전쟁 의료지원단에서 활동했던 칼 하우저 씨에게 대통령 표창을 친서하고 또 독일 의료지원 활동에 대한 감사의 인사를 전한 바 있습니다.
네.
그리고 국가보훈처에서도 지난해 11월 독일 6.25 전쟁 의료지원단 단원과 후손들을 우리나라에 초청하기도 했었고요. 앞으로 국방부는 독일을 6.25 전쟁 의료지원국에 포함하는 내용을 2018 국방백서에 수록하고 군사사 등 관련 기록물과 현충시설, 기념관 전시물 등에도 이러한 내용을 반영할 수 있도록 관계부처 및 기관과 협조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정말 잘하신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작 그렇게 했어야 했다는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지난 25일에는 6.25 전쟁 68주년 기념식이 있었죠.
네, 6.25 전쟁 제68주년 중앙행사가 희생으로 지킨 대한민국 평화와 번영의 한반도라는 주제로 6월 25일 오전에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있었습니다.
네.
국가보훈처가 주관한 이날 행사에는 이낙연 국무총리를 비롯한 정부 주요 인사와 저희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박종길 회장을 비롯한 보훈단체 대표, 국내외 6.25 참전 유공자, 참전국 주한 외교사절과 시민 학생 장병 등 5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이 됐는데요.
네.
이낙연 국무총리는 기념사에서 평화와 번영이야말로 국내 참전 용사의 헌신에 대한 최고의 보답이라고 믿는다면서 평화 노력도 튼튼한 안보 위에서만 가능하기 때문에 정부는 국가안보에 한치의 소홀함도 생기지 않게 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네.
같은 날 6.25 전쟁 지방 행사도 열렸었는데요. 전국 17개 광역시도와 218개 지역에서 지자체나 6.25 참전 유공자회 등의 주관으로 개최가 됐습니다.
네, 그렇군요. 그런데 이번 기념식에는 외국에서 참석한 분들이 계셨다고요?
그렇습니다. 장진호 전투 참전 용사인 레이몬드 라드케 씨를 포함해서 해롤드 폰서, 패트릭 핀 씨 등 미국인 6.25 참전 용사와 가족 56명, 그리고 교포 참전 용사와 가족 29명 등 85명의 참전 용사와 가족들이 자리를 함께했습니다.
아, 네.
이분들은 국가보훈처가 6.25 전쟁 68주년과 호국보훈의 달을 맞아서 유엔 참전 용사들의 고귀한 희생과 헌신에 대해 정부 차원에서 예우와 감사의 뜻을 전하기 위해 특별히 초청한 분들이었습니다.
네.
6.25 전쟁에 직접 참전했던 분들의 감회가 남달랐을 것 같은데 이분들의 방한 일정은 어떻게 진행이 됐습니까?
일요일이었던 24일 오전에 전쟁기념관을 제일 먼저 방문해서 전우들을 위해 헌화하고 기념관을 둘러본 후 오후에는 한복 입기 등 우리나라 전통 문화 체험하는 시간을 가졌고요.
아, 네.
25일에는 말씀드린 대로 6.25 전쟁 기념식에 참석한 다음에 서울 국립현충원 참배가 있었습니다.
네.
그리고 26일에는 부산으로 내려가서 유엔 기념공원 추모식에 참석해서 그리운 전우들이 잠들어 있는 묘역에 헌화 참배하며 그들의 넋을 기렸고요.
네.
27일에는 임진각과 오두산 통일전망대를 방문해서 남북분단의 현장을 직접 목격하고 저녁에는 국가보훈처에서 마련한 감사 만찬에 참석하는 등의 일정을 보냈습니다.
네. 부산 유엔 기념공원에서는 특별한 추모의 시간을 가졌겠죠?
네, 26일에 있었던 유엔 기념공원 추모식에서는 미 해병 1사단 병장으로 6.25 전쟁에 참전했던 윌리엄 헤일 씨가 전우에게 보내는 편지를 낭독했는데요.
네.
윌리엄 헤일 씨는 유명한 펀치볼 전투에 참가해서 전투 중 총상을 입은 분이기도 합니다.
네.
이날 그 편지의 주인공인 고 스펜서 허슨 필러 씨는 미 해병 1사단 소속 상병으로 6.25 전쟁에 참전했고 윌리엄 헤일 씨와 함께 참전한 펀치볼 전투에서 전사한 분인데요. 당시 나이가 19살, 참전 4개월 만이었다고 합니다.
네.
또 이날 추모식에서는 참전용사를 대표해서 윌리엄 헤일 씨에게 평화의 사도 메달도 수여가 됐는데요. 이 평화의 사도 메달은 유엔 참전용사의 희생과 공헌을 기억하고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기 위해서 1975년부터 우리 정부가 유엔 참전용사와 유가족에게 수여하고 있는 메달입니다.
네. 그리고 지난주에는 모범 국가보훈 대상자에 대한 정부 포상식도 있었죠?
그렇습니다. 모범 국가보훈 대상자와 또 국가유공자 예우 증진에 기여한 공로자에 대한 정부 포상식이 있었습니다.
네.
이번 행사는 국가보훈 대상자의 자긍심을 고취하고 국가유공자에 대한 사회적 예우 분위기를 확산하기 위해서 마련된 건데요. 삶의 역경을 이겨내고 나라 사랑에 이어서 이웃사랑까지 실천해 보훈가족의 명예를 크게 높인 모범 국가보훈 대상자 20명과 국가유공자 예우 증진에 기여한 공로자 6명이 상을 받았습니다.
네. 어떤 분들이 어떤 공적으로 상을 받으셨는지요?
모범 국가보훈 대상자로 국민훈장 동백장을 수상한 이수길 씨는 해병대로 월남전에 참전한 고엽제 후유증 전상군경 국가유공자이신데요.
자신의 신체적 역경을 딛고 자립에 성공했을 뿐만 아니라 태풍 피해 지역 돕기 성금과 대한적십자사 사회복지공동모금회 사랑의 좀도리 운동 등을 통한 이웃돕기 성금을 계속해와서 지금까지 공식 누적 기부금이 8,600여만 원에 이르고 또 어려운 상이군경 회원들에게도 후원금을 전달하는 등 국가유공자의 복리 증진과 지역사회 발전에 헌신한 공로입니다.
네.
또 여군으로 복무 중에 부상을 입고 육군 중위로 전역한 권순영 씨는 전역 후 사회복지 현장 실천가로 진출해서 윤락 성매매 피해자와 노숙인 등 소외된 여성들의 취업과 자활지원에 앞장선 공로로 국민훈장 목련장을 수상했습니다.
네.
그리고 국가유공자 예우 증진에 기여한 공로로 국민훈장 목련장을 수상한 강용철 씨는 항일 독립의거 기념탑 건립과 지역 반출문화재 환수운동, 장학사업 등을 통해서 지역민의 애국정신을 함양하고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한 공로로 이번에 뜻깊은 훈장을 받게 되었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보훈사업은 국가의 미래, 대한민국 무공수훈자회 하두철 국장님과 함께 한 주간의 보훈사업 소식을 들었습니다. 군가 듣겠습니다. 나의 전우야.
Now let's go over it once again.
나는 왜 군복을 입고 이 자리에 서 있는가? 왜 군인이 됐는가? 우리 어디에 있는가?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 무엇 하고 있는가? 우리 어디에 서 있는가? 사랑하는 나의 전우여. 어려운 일 힘든 일 모르고 철없던 내가 군인이 됐다. 늠름한 군인이 됐다. 모두 기상 5분 후 점호 교육훈련에 집합 총 들고 경계를 서는 상관의 명령에 복종하는 내가 정말 군인이 됐다.
포기하지 않으면 실패는 없다고. 나는 나를 넘어서 이겨야만 해. 부모 형제의 행복과 미래를 위해서 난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야만 해.
우린 삶을 살아가며 함께 할 수 있는 내 부족함 보충해주는 전우, 나의 전우야. 항상 어렵고 바빠도 나를 도와주는 보는 것만으로 위안을 주는 전우가 되자고 함께 맹세하리라.
We look different, but we have come Together as one in army green.
포기하지 않으면 승리는 내게로. 우리 손을 잡고서 이겨야만 해. 부모 형제의 행복과 우리 미래를 위해 우리 조국 대한민국을 지켜야만 해.
우린 삶을 살아가며 함께 할 수 있는 내 부족함 보충해주는 전우, 나의 전우야. 항상 어렵고 바빠도 나를 도와주는 보는 것만으로 위안을 주는 전우가 되자고 함께 맹세하리라. 대한민국 사나이 모두 모여 한 지붕 아래서 한솥밥을 먹고 내 발을 씻어주고 나를 믿고 뛰며 기쁨도 슬픔도 함께한다. 훈련은 고되고 군기는 엄하지만 마주 앉은 얼굴에는 웃음꽃이 피고 손에 손을 잡고 정상을 향해 전진 또 전진한다. 우린 삶을 살아가며 함께 할 수 있는 내 부족한 보충해주는 전우, 나의 전우야. 항상 어렵고 바빠도 나를 도와주는 보는 것만으로 위안을 주는 전우가 되자고 굳게 맹세하리라.
나는 왜 군복을 입고 이 자리에 서 있는가? 왜 군인이 됐는가? 우린 어디에 있는가? 나는 지금 누구를 위해 무엇 하고 있는가? 우린 어디에 서 있는가? 사랑하는 나의 전우여.